제가 어떤 전문가적인 그런 느낌이 아니라 소비자의 입장에서 직접 착용해보고 그 후기를 남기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유튜버 누엘입니다. 제가 오늘은 디스커버리 운동화를 다 가져와 봤는데요. 디스커버리 운동화 자체가 약간 스트리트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렇게 all black으로 한번 입고 나와봤습니다. 약간 좀 걸 크러쉬한 느낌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머리가 조금 망한 것 같네요. <laughs> 제가 오늘 가져온 디스커버리 운동화는 바로 신상 버킷 디워커 브이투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버킷 디워커 원래 오리지널 운동화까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운동화부터 한번 소개시켜드려볼게요. 고고! 제가 처음으로 신어본 제품은 바로 미드 제품인데요. 딱 신었을 때 진짜 착용감이 장난 아닌 제품입니다. 딱 봤을 때 이 바지랑 너무 잘 어울리죠. 이렇게 치렁치렁한 조거 팬츠랑 그리고 스트리트한 웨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얘 멀리서 봤을 때 이 주황 색깔 포인트가 진짜 찐이에요. 저는 약간 이렇게 컬러감 포인트 들어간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가 그렇게 디자인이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뒤에서도 봤을 때 이렇게. 그리고 디스커버리의 운동화 자체가 여기 뒤쪽에 굽이 이렇게 약간 좀 바깥쪽으로 퍼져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좀 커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 커 보이는 거 싫어하는 사람은 디스커버리 신으면 안 돼요. 근데 신어줬을 때 착용감은 진짜 그냥 진짜 뛰어다녀도 괜찮을 정도로 너무 가볍습니다. 신발 자체가 막 이것저것 많이 달려있어가지고 무거울 것 같은데 생각보다 너무 가볍고 산악을 한다든지 많이 걷는다든지 어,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줄 것 같은 운동화이기도 해요. 저는 발등이 높고 발볼이 넓은 편인데 이 운동화 자체는 이 내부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이렇게 움직여도 낑기거나 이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진짜 하나의 단점이 있다면 신고 벗기 너무 불편하다는 거? 그래서 어디 막 좌식 이런 데 앉을 때 있잖아요. 그때 이렇게 앉아서 일일이 다 풀어줘야 돼요. 그게 좀 불편해요. 그리고 신발의 기능적인 면 자체는 다 막 쓰리엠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이런 거는 다 동일하니까 그런 기능적인 면은 굳이 비교해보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사이즈는 저는 이백사십을 신었거든요. 근데 딱 정 사이즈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벗어야 합니다. 제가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신발은 바로 버킷 디워커 v two 베이지입니다. 이 베이지는 제가 약간 좀 귀엽게 입고 여성스러운 룩들 입으려고 선택했고요. 아까 미드 신다가 이거 신으니까 뭔가 엄청 신발이 작아 보이는 듯한 느낌이죠. 얘는 이렇게 블랙 웨어나 이런 게 아니라 저는 이거를 남자친구랑 같이 커플로 해서 신으려고 이렇게, 이렇게 신어줬어요. 그래서 베이지한 의류랑 같이 신어주었고 남자친구 컬러는 이제 연한 베이지고 저는 이제 그냥 베이지입니다.
원래 남자친구가 한 이백육십오랑 이백칠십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신는데 이거는 이제 이백육십오로 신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신으니까 발이 완전 딱 맞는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만약에 오 단위이신데 약간 좀 사이즈가 애매하신 분들은 편하게 신고 싶으면 반치수 정도 높게 신으시고, 아니면 나는 발에 딱 맞는 거 좋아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단위로 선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웨이드 소재, 메쉬 소재, 가죽 이렇게 섞여져서 나와 있는 신발입니다. 그리고 이게 딱 신었을 때 내부 공간 자체는 조금 좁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엄지발가락이 살짝 좀 찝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생각보다 좀 오래 신으면은 발이 살짝 아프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디자인 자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제 여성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운동화이기도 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여기 키높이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장된 키높이 때문에 바지랑 같이 입었을 때 좀 다리 라인 자체가 좀 예뻐 보이는 그런 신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얘는 뭔가 뛰거나 이렇게 걸었을 때 확실히 미드 제품보다는 쿠션감이 덜한 느낌이에요. 얘는 이렇게 신고 벗을 때 그냥 쑥 빼면 된다는 거. 이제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 있다는 거. 그 다음은 제가 발 편한 신발에서 진짜 일 순위를 얘기했던 신발이에요. 이거는 제가 정말 잘 신고 있는 신발인데, 근데 얘는 위에 이 청겁 소재가 있어서 얘가 항상 끼거든요, 신발을 신을 때. 그래서 이거 부분만 그냥 한 번에 신을 수 없다라는 그런 불편함이 있고, 그거 외에는 정말 너무나도 편한 신발입니다. 버킷 디펜더 시리즈예요. 옛날에 쩡류가 신었다고 해가지고 꽤나 유명했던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진짜 사계절 내내 정말 잘 신어주고 있습니다. 얘는 진짜 오래 신어도 발에 부담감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제가 많이 신어봐서 알아요. 얘는 엄지발가락 쪽 그리고 발볼 쪽이 낑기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내부까지도 굉장히 편안한 제품이고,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남자친구랑 같이 커플로 이렇게 신는데, 남자친구 제품은 이제 오리지널 제품입니다. 남자친구 거는 이렇게 앞쪽이 흰색이 들어가 있어요. 블랙과 흰색이 같이 조화된 그런 제품이고요. 저는 이제 완전 블랙. 이거는 지금 가격이 진짜 많이 내려갔어요. 새로운 신제품이 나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전 시즌 제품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십만 원 이하의 발 편한 제품을 찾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운동화 완전 추천합니다. 그리고 streetwear나 blackwear 많이 입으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이나 이걸 추천드립니다. 이 앞에가 메쉬 소재이기는 하지만 어, 계속 오래 신고 있으면 약간 좀 통풍이 안 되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신발 한번 벗을 때 있으면 그때 같이 통풍을 시켜주세요. 그 다음 제품은 제가 촬영할 때 주로 많이 신는, 정말 많이 보지 않았나요, 이 신발? <laughs> 조거 플렉스 제품이에요. 근데 얘는 신었을 때 전체적으로 여기가 완전 다 가죽이에요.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빳빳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신어줄 때에는 발에 불편함이 약간 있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촬영할 때 정말 많이 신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제 발에 맞춰진 상태이거든요. 그런데도 약간의 좀 타이트한 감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 단위로 신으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한 치수 위에 거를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신어줬을 때 모습은 굉장히 깔끔하죠. 되게 학생들이 교복이랑 같이 입어주기에도 괜찮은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되게 계절 타지 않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는 이제 특징적인 게 있다면 여기 부분이 굉장히 쿠션감이 장난 아니라는 거? 이 앞쪽 부분이. 그래서 뭔가 이렇게 툭 튀어나온 듯한 느낌으로 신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저기 매치하기에 너무 좋아서 제가 그동안에 촬영할 동안에 정말 화이트 신발 한다면은 이걸 제일 많이 신어줬던 신발입니다. 얘도 아까 버킷 디워커 브이투랑 마찬가지로 엄지발가락 쪽이 살짝 좀 낑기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조거플렉스 제품입니다. 근데 얘는 다른 신발이랑 다르게 여기 부분이 이렇게 완전 다 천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근데 얘는 주로 여름에 막 런닝할 때 이럴 때 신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신발이에요. 신어줄 때부터가 달라요. 발에 넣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쏙 들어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발목 부분 자체가 꽤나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착용감이 좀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신발 자체가 너무 가벼워요. 거의 이, 이 신발도 굉장히 가벼웠는데 저 미드에 못지않게 가벼운 신발이다. 그래서 얘도 뛰거나 어디 많이 걸을 때 신어주면 좋을 것 같은 신발입니다. 내부의 공간 자체도 굉장히 유연하게 딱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딱 신어주면은 엄지발가락이나 뭐 발볼 막 이런 부분이 낑긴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얘가 조금 아쉬운 점이 컬러감이 살짝 아쉬워요. 이런 색감들이 은근히 코디하기가 조금 까다로워가지고 저는 오히려 화이트를 신을 거면 all white를 신고 베이지를 신을 거면 완전 베이지를 신고 이런 위주거든요. 그래서 이 신발은 편하기는 하지만 제가 그렇게 많이 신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디스커버리 운동화 디자인 치고는 뭔가 더 워킹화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디자인 자체가. 그래서 막 되게 트렌디한 느낌, 막 젊은 세대를 공략한 그런 디자인의 느낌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번 좀 추천을 드려보자면 나는 이제 맨날 산악을 좋아하고 어딘가 이렇게 올라가거나 트레킹하거나 약간 이런 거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맨 처음에 소개시켰던 이 미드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발 잡아주고 그리고 저의 걸음걸이까지 잡아주는 데는 가장 우수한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나는 이제 차를 타고 운전하거나 아니면은 좀 많이 걸어다니거나 영업을 하신다거나 배달을 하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추천할게요. 근데 신고 벗는 일이 더 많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리지널로 신으시고요. 신고 벗을 일이 별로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디자인 아무 상관없어. 나는 그냥 걷고 운동하는 데만 쓸 거야. 뭐 헬스장에 쓰든 어디서 쓰든 그냥 운동하는 데만 쓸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 조거플렉스 추천합니다. 진짜 편해요. 한번 신어보시면은 오, 이렇게 편한 신발이? 약간 좀 이런 느낌? 근데 개인적으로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좀 아쉬운 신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화이트 신발을 찾거나 교복에다가 신고 싶거나 뭐 나는 다 상관없이 그냥 좀 예뻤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이거 화이트! 이거 진짜 매치하기 너무 편하고 너무 데일리하게 신기 좋아요. 대신에 이 가죽 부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단점들이 있으니까 잘 생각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베이지 컬러. 이 제품은 컬러감 자체는 굉장히 많고 되게 잘 빠졌어요. 컬러감의 이런 믹스 매치라든지 소재의 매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나는 좀 디자인적인 부분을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렇게 커플로 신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커플로 신기에 이 두 색이 뭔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색감 맞춰서 신으셔도 좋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디스커버리 운동화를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구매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것 같나요? <laughs> 제가 어떤 전문가적인 그런 느낌이 아니라 소비자의 입장에서 직접 착용해보고 그 후기를 남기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